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Happy Man 채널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코로나 속에 어디 가지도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도 많이 제약됐습니다. 소박하게나마 그런 삶 속에서 작은 성취를 찾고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여기 산으로 이끌려왔네요. 이 추운 날 위험을 무릅쓰고 대한민국 겨울 명산 덕유산을 다녀왔습니다. 눈부신 설경. 여기까지는 참 힘든 여정이 있었는데요. 삼촌과 형이랑 같이 오게 됐는데 전날 일찍 일어나야 해서 잠을 많이 못 잤습니다. 새벽 3시 좀 넘어 일어나야 했거든요. 왜냐면 거리가 상당히 멀어가지고 더군다나 이제 차량이 불가피하게 삼촌 작업용 차량으로 여정을 택하여 해서 더 힘들긴 했습니다. 속도가 잘 안 나더라고요. 삼촌도 피곤하셔서 같이 이제 운전을 번갈아 가면서 했어요. 하늘이 도왔나? 다행히 날씨가 그리 춥지 않아서 수월하게 올라갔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껴입고 갔는데 사람이 많아서 좀 줄 서서 올라갔어요. 물론 마스크 착용했고요. 김서리 때문에 많이 번거로운데 억제하는 거 가져와가지고 다행입니다. 북덕유산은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는 거고, 여기 남덕유산은 보통 이제 차로 700고지까지 올라와서 등반하거든요. 역시 고지대라 그런지 눈이 소복히 쌓여 있습니다. 근 25년 만에 아이젠 신고 올라가니까 느낌이 너무 새로워요. 언젠간 덕유산 가야겠다 싶었는데 이제 올라가네. 기회가 있을 때는 반드시 해야 한다니까요. 역시 기대했던 만큼 경치는 끝내줍니다. 말로 표현하기 힘들 정도고요. 안개가 자욱하긴 합니다. 자연의 경이로움이 느껴지네요. 비록 피곤하긴 했지만 지금 에너지가 막 충만한 것 같아요. 활력과 기운이 넘치는 것 같아요. 눈길 요 밟는 느낌이 좋네요. 감촉이. 아이젠 하니까 미끄러지지도 않고 신기합니다. 생각보다 계단이 많긴 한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날씨도 운치 있고 좋아요.
어이구, 손 좋아. 아, 아, 현진이다. 야, 장난 아니네, 진짜. 너무 아름답다. 아, 아.
남덕유산은 덕유산의 여러 봉우리들 중에 남쪽 끝자락에 위치하여 붙여진 이름인데 향적봉에 있는 덕유산을 북덕유라고 합니다. 향적봉 1614m인데 최고봉이고요. 덕이 많고 너그러운 모산이라 하며 덕유산이라는 이름을 붙였고, 여기 위치는 경상남도 거창군과 전라북도 무주군 안성면 설천면의 경계에 솟아있고,
어.
문득 드는 생각인데 저희 히말라야 등반하는 것 같았어요.
사진, 그래. 잠깐 대기.
히말라야 원정대. 여긴 참 겨울왕국 같은 느낌. 서울에 있다 보니까 이 천고지 이상 산을 거의 갈 기회가 거의 드물었는데, 느낌이 참 또 새롭네요. 대한민국에 이런 산이 있다는 게 자랑스럽습니다. 골짜기를 타고 온 세찬 바람이 눈보라를 휘몰아 하늘 위로 흩뿌리는데 그 광경을 보고 있자니 절로 탄성이 쏟아지더라고요. 눈, 비록 안개가 자욱하긴 하지만 마치 모카솜처럼 포근한 느낌을 안겨주는. 어느 정도 고지대에 오니까 조금 눈발이 조금 더 세진 것 같습니다. 숨도 가빠지고, 그렇지만 정상까지는 문제 없습니다. 조금만 더 올라가면 정상이 나올 것 같은데 카메라 화질이 좀 떨어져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laughs> 보여드릴게요.
괜찮네.
마침내 정상에 올랐습니다. 역시 사방을 둘러봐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예전에 한라산 갔던 적 생각이 나네.
괜히 정상은 아니네. 그림 같은 풍경 펼쳐지고요. 신선이 사는 곳 같아요. 겨울왕국.
아, 괜찮.
여기 사진 찍느라 줄 서 있는데요. 여 비석 앞에서. 이 성취감 충족시키기엔 딱 좋긴 하지만 시간을 좀 아끼기로 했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시간이 걸려서 하산하고 이제 인천 올라가는 것도 신경 써야 하거든요. 내려가는 게 올라가는 것보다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스틱을 더 잘 활용해야 돼요. 짐이 조금씩 가벼워지긴 합니다. <laughs> 먹을 거나 이런 걸 좀 많이 챙겨오긴 했었는데 사공이 많으면 이제 산으로 간다고 <laughs> 뭐든지 좀 그래도 이제 갖추긴 갖추되 좀 가볍게 필요한 것만 꼭 챙겨야 합니다. 내려갈 때 아이젠을 장착했는데도 자꾸 하방으로 미끄러지더라고 보니까 스틱을 좀 더 단단히 찍고 내려가야 하는데 눈썰매장에 스키장을 못 가는데 여기서 타게 되네요.
쟤 왜 히말라야 온 거 같네.
스키 타는 모션을 연상케 합니다. 앉아서 가야 돼, 앉아서. 좀 내려가는 코스는 좀 어렵긴 합니다. 정말 여긴 이제 겨울 눈꽃 왕국 같은데, 너무 이뻐. 근데 여긴 사실 내려가도 내려가도 끝도 없이 천고지 이상입니다. 위치가. 와, 우리가 이만큼 많이 올라왔나 싶어요. 피곤함이 조금 생기긴 했지만 어두워지기 전에 내려가야 합니다. 항상 같은 길로 안 내려가기 때문에 반대쪽 트랙을 선택해서 그런지 사람이 너무 없네요. <laughs> 조금씩 어두워지고 배가 고파져요. 컵라면이 생각나서 좀 꺼내 먹습니다. 잘 챙겨왔죠. 보온통이 좋아서 그런지 아직 뜨거워요. 사실 국립공원에서 조리는 안 되거든요. 조금 힘이 납니다.
예.
빨리 내려가서 삼겹살이나 국밥 먹고 싶네요.
예.
10시 정도 출발해서 5시 넘어가고 있습니다. 사실 아이젠을 뺄 때도 됐는데 안 벗겨집니다. 편히 적응됐나봐요. 무릎이 어찌 된 게 예전 수영을 해서 그런지 강화됐나 봅니다. 아직 안 아파요. 가끔 이런 산행은 겨울이라 나태해진 제 체력을 점검하기도 합니다. 괜히 이렇게 사서 고생하는 거 아닌 것 같아요. <laughs> 힘든 만큼 보람도 있었고 대한민국에 이런 산이 있다는 게 참 자연 속에서 한없이 작아지는 우리 좀 더 겸손하게 감사하며 살아가야 하는 거 아닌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Happy Man 눈건강 채널이었습니다.